해봐봐.
아, 근데 지금 되는지 모르겠어.
우리 앉아걸려.
아, 근데 이게 좀 모양새가 이상한데.
좀 혀를 많이 늘려.
잠깐만요.
안 될 것 같은데?
뒤돌아서 연습 좀 해, 연습 좀.
생각보다 짧은데?
오! 아니다, 이거다.
옆에 코치야?
Look in my eyes.
솔라 찡찡이.
Look in my eyes, look at my lips, look at my neck. Just look, don't touch.
아, 찡찡이 보고 싶다. 나 찡찡이 본지 나 한 5년, 아니, 100만 년 전은 너무 같다.
100만 년 전이지.
나 한 5년?
와, 진짜 오래됐어.
아니, 5년 됐지.
Look at the way I walk it out from side to side. Just look, don't touch. Every
드려야 되나요?
자, 소리, 그러니까
아, 이거 뭐였어요?
약간만 예고편만.
이 순간이 맞네.
네, 예고편만.
무슨 뭐 막 무슨 딱소리 그것도 있잖아.
자, 딱 따라딱딱 딱딱.
맞아.
3종 세트를 해야지.
왜 그래, 미나.
딱 따라딱딱 딱딱 이걸로.
<laughs> 진짜 여기.
오.
아.
And